안녕하세요. 코인대학티비 이교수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러시아군이 아닌 우크라이나 측에서 루간스크 지역에 포 공격을 감행하면서 시장이 크게 하락했었는데 역시나 포격 부인 뉴스가 나오니 곧바로 회복을 하다가 현재는 더 큰 공포의 패닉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는 전쟁 이슈가 발생하면 어떻게 시장 대응을 해야 할지 난이도가 높은 장일 텐데요. 먼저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쟁이 발생하면 식량과 무기, 식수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모든 걸 하려면 돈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무엇보다 지정학적 리스크 발생 시 환율, 즉 돈이 먼저 움직입니다. 실제로 오늘 한국 시간 열두 시 오십 분경 우크라이나 군의 포공격 뉴스가 발생했고 유일하게 달러만 제외하고 당연히 주식시장, 코인시장 등 모든 현물지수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달러가 하락하지 않은 이유는 미국의 기축통화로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에게 일 등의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화폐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달러 선물 가격은 뉴스 발생 시기보다 약 이, 삼 분 정도 먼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달러 상승 이후에 전쟁 속보 발표, 현물시장 하락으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교과서에서 나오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요즘같이 전쟁 이슈가 많을 때에는 반드시 달러 지수를 참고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지정학적 리스크 발생 시 달러 가격 상승은 현물시장의 하락을 발생시키고 달러 가격 하락은 현물시장의 상승을 불러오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해서 매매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독자와 함께하는 댓글 코멘트 시간이죠. 김종호님, 매매 타점을 잡기 위해 우리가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 매물대 등 이런 걸 작도하고 차트를 보잖아요. 그런데 이걸 그을 때 막연하게 고점과 저점을 잇거나 캔들이 많이 겹치는 곳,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긋는 게 맞는 건가요? 그리고 어떤 분은 캔들의 꼬리까지 포함해서 긋고 어떤 분은 캔들의 몸통끼리만 긋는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인가요? 어떤 식으로 긋는 게 가장 괜찮은 추세, 지지, 저항, 매물대 선을 긋는 건지 이것 말고 필요한 선이 더 있는지 교수님은 어떤 식으로 선을 그으시나요? 왁스 차트에서 언급해주신 dead cat bounce라는 것은 큰 폭으로 하락하고 나서 아무런 이유 없이 잠깐 반등하고 다시 가라앉는 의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 dead cat은 세력의 장난질로 개미털기 같은 건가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일단 일, 이, 삼 번 질문은 제가 오늘 영상으로 제작을 했으니 뒤에 부분에 봐주시면 되고요. 사 번의 질문의 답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죠. 아무런 관심이 없을 때 밑에서 매집을 소량으로 계속 담아가며 낮은 평단에서 시세 분출로 관심을 끌고 차익 실현하는 흐름도 있고 세력 수급이 들어왔으나 더 큰 세력이 매도하는 경우도 있으니 정답은 없습니다. 추후 결과론적으로는 파악할 순 있겠네요.
다음으로 최경성님, 다른 유튜버들은 비드 사만 케이 내려간다고 원화 오천사백구십만 원 예상하던데요. 너무 헷갈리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각자의 관점마다 다른 부분이고 저 또한 다른 유튜버들을 보시면 어떤 건 관점이 맞고 어떤 건 틀린 부분도 있으니 참고사항으로 저항을 돌파하는지 지지를 지켜주는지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분석이 필요한 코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을 환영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꼭 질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저항과 지지를 이용해서 급등 코인을 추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관심 있어 하는 코인, 분석이 필요한 코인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제작해보도록 하고요. 하락장에 실시간으로 수익 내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수익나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으니 아래 댓글 링크에 이교수의 밀착 카톡방 클릭 후에 입장하시면 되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앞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질문 시간에서 김종호님께서 궁금해하셨던 저항과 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교육은 해드렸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제작을 해보았고요. 수세 잡는 건 다음 영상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항과 지지 시작하겠습니다. 십 층짜리 빌딩으로 예를 들어 설명해드릴게요. 일 층부터 십 층까지 빌딩이 보이죠? 여러분께서도 현재 내부라면 바닥이 있을 거고 머리 위에는 천장이 있겠죠. 바닥과 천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고층이더라도 무너지지 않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바닥은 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천장은 저항이라고 보시면 편할 겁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면 코인이 삼 층에 있을 건데요. 점프를 하면 천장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거고 다시 바닥까지 내려올 수도 있겠죠. 또 점프를 뛰면 천장까지 갔다가 바닥까지 자유롭게 내려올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지지와 저항 사이에 가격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박스권 횡보라고 보시면 더 편하실 거고요. 코인이 크게 뛰어도 삼 층에서 사 층까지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천장이 있기 때문이죠. 바로 저항입니다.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도록 시멘트로 단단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아무리 힘차게 뛰어도 천장에 머리를 부딪히고 다시 떨어진다면 이 층으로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을 시멘트로 단단하게 만들어서 지탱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지지입니다. 그러면 이 코인이 망치를 들고 뛴다면 천장에 조금씩 금이 가고 흠집이 생기겠죠. 이것이 바로 저항 돌파 시도입니다. 저항 돌파 시도를 하지만 한 번에 돌파하기는 어렵죠. 물량 소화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은 머리를 씁니다.
침대를 바닥에 깔아두고 뛸 생각을 하는 거죠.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호재겠죠. 그러면 바닥에서 뛰었을 때보다 침대를 이용해서 뛴다면 금이 간 천장은 구멍이 나고 사 층까지 무난히 올라가겠죠. 이걸 저항 돌파라고 합니다. 그럼 사 층에 올라갔을 때 사 층 바닥에서 사 층 천장까지 저항이 없을 건데요. 사 층 천장을 돌파 후 다시 내려온다면 사 층 바닥이 지지가 되겠죠. 사 층에 돌파한 이후에는 삼 층에서 사 층에 올라갈 때 망치로 흠집을 냈던 바닥을 다진다고 해서 바닥 다져지는 모습을 바닥을 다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바닥을 잘 다져진 코인이라면 이탈하지 않았을 때 한 번 더 슈팅이 나오겠죠. 그럼 아래 바닥은 매수 포인트가 될 거고요. 천장 터치하는 부분은 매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여기서 손절하는 부분은 바닥이 무너졌을 때가 되겠죠. 무너진다면 한없이 더 추락할 수 있으니 이탈가는 무조건 잡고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해는 잘 되셨겠죠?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코인 추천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과 실시간 매매 타이밍은 다르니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절대 몰빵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를 활용해서 자신만의 기준선을 잡고 규칙 매매 해보시기 바라고요. 앞단에 교육 영상들을 활용해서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셔야 손실을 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 과거 분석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으니 코인 설명은 생략하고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주봉상 육십일 선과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고 지속해서 이탈하지 않고 추세의 흐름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때의 캔들은 이탈하며 공포 매도를 이끌어냈지만 다음 주간 캔들에서는 방어적인 수급의 모습이 보이고요. 다시 한번 이탈을 한다면 지지 이탈로 더 하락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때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일 차 분할 매수 해주시고 이탈을 한다면 이전 저점 물량에서 추가 매수 해주시면 되고요. 이십일 선 저항 돌파 상승 자리까지는 충분히 여력 있으니 꼭 분할 매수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 코인 엑시인피니티. 고가 대비 세 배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로 확인되고요. Dead cat bounce 이후에 이십일 선 위로 골든 크로스로 일 차 저항 돌파를 시도해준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기술적 반등의 위치지만 이때 일 차 저항 돌파를 실패했지만 이십일 선 위에서 지지를 해준다는 건 다시 한번 이 차 저항 돌파 시도를 보고 있다는 무빙으로 보이니 지금 자리에서 일 차 매수하시되 이십일 선을 이탈한다면 이 차 매수로 분할 매수 운영해보시면 되고요. 저항 계단에 있어서는 현재 일 층이지만 이 층, 삼 층, 사 층 여력까지도 회복 가능한 흐름에 있으니 추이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두 코인 분석을 해드렸고요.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댓글에 달아주셔도 되고요. 앞으로 관심 코인으로 저처럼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안되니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밀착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왔을 때 바로 보실 수가 있고 급등이 나왔을 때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할 때 자신의 생각이나 신념을 밝히는 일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내 신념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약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면 자신도 모르게 상대에게 뭔가를 강요하는 버릇이 있지 않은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주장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을 옆에 두려고 하지 않는 것은 자신의 신념과 생각이 그 사람으로부터 비평받고 함부로 평가되는 데서 오는 불쾌감 때문입니다. 내 생각만이 최고이고 진리라는 독선과 아집은 서로를 피곤하게 할 뿐입니다. 똑같은 문제를 보더라도 판단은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나와 다른 생각에 대한 이해와 포용, 그리고 존중하는 마음은 의사소통을 위한 기본 예의입니다. 따라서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넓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급등코인 정보 하락장에도 수익 내길 원하신다면 이 교수가 직접 관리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댓글에 이 교수의 밀착 카톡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거고요. 신청자가 많아서 답장이 지연되곤 있으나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니 카톡 대화 걸어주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목표하시는 꿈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화이팅!